안녕하세요, 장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날입니다. 드디어 책이 출간이 됐습니다. 바로 이 책입니다. 책 제목은 숙박업 1분 경영입니다. 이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요. 이벤트 혜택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숙박업소 경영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고 확신합니다. 꼭 받아가십시오. 책 제목이 숙박업 1분 경영인데요. 왜 1분 경영이냐? 숙박업은 책을 많이 봐서 운영이 잘 되거나 시설 관리를 잘하거나 그런 업종이 아닙니다. 하루에 1분만 투자해서 책을 보더라도 그걸 현실에 어떻게 접목할 건지 고민하고 접목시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한 거지, 책을 많이 본다고 해서 절대 숙박업 경영을 잘 하시는 건 아니거든요. 손으로 발로 뛰어야 되는 그런 업종이기 때문에 책은 1분만 보고 나머지는 어떻게 접목할 건지 고민을 해보셔라 라는 현장에서 답을 찾으라는 의미에서 숙박업 1분 경영이라고 제목을 지었습니다. 중소형 호텔에는 고객응대, 청소, 시설관리 등등 할 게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소형 호텔에서 한 줄로 요약할 수 있는 경영 기법이 없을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 결과 긍정적인 결론을 도출했습니다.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중소형 호텔 경영의 핵심은 MICK, 바로 마케팅, 시설, 청결, 친절을 의미하는데요. 첫 번째 M은 마케팅. 잘 생각을 해보시면 과거에는 딱히 마케팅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다들 쉬쉬하고 드나들던 곳이었기 때문에 마케팅을 굳이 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다 자기 발로 찾아옵니다. 광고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요즘에는 숙박업소를 지으면 자연스럽게 숙박 앱 광고를 함께 진행을 하는 게 일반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마케팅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 것이냐에 대해서 이 마케팅 부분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바로 I, installation, 시설입니다. 숙박업소는 장치시설업이라고 하거든요. 숙박업소의 시설 관리가 안 되는데 고객분들이 계속 갈까요? 세면대가 망가져 있고 욕실 바닥에 물이 막혀 있고 컴퓨터가 잘 작동하지 않고 인터넷은 끊기고 전국의 숙박업소만 3만 군데가 넘습니다. 그 시설 관리가 안 된 숙박업소는 찾아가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청결입니다. 고객분들이 숙박업소를 방문할 때 첫 번째로 보는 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예요? 바로 청결이에요. 네 번째는 바로 K, kindness, 친절입니다. 과거에는 이 친절도 별로 필요가 없었어요. 유리에 구멍 뻥 뚫어서 돈 받고 그리고 키 드리고 이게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어떻습니까?
오픈형 프론트로 요즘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표정으로 객실 키를 전달을 해주는지, 어떻게 응대를 하는지 너무 살로 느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은 숙박업소의 친절도 아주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네 가지가 숙박 경영의 핵심입니다. 그 네 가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숙박업 1분 경영에 제가 녹여냈습니다. 이 네 가지를 가지고 해당 숙박업소만의, 우리 숙박업소만의 매뉴얼을 만드셔야 됩니다. 마케팅은 어떻게 하고, 고객 응대는 어떻게 하고, 시설 관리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C, clean, 청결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친절은 고객 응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숙박업소 대표님께서 정해 주셔야 됩니다. 직원 능력에만 의지를 하면 그 직원이 변고가 생기면 그 숙박업소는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반드시 MICK를 기초로 한 업무 매뉴얼을 생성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대로 된 한 명이 필요합니다. 그 업무 매뉴얼을 직원들과 함께 하면서 그 숙박업소에 잘 녹여낼 그런 제대로 된 한 명이 필요합니다. 결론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책의 핵심은 바로 두 가지입니다. MICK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 호텔만의 업무 매뉴얼을 생성하시고요. 두 번째는 그 업무 매뉴얼을 제대로 그 숙박업소에 녹여낼 제대로 된 한 명이 필요합니다. 숙박업소는 한 명이 살린다는 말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업무 매뉴얼을 만들고 그 업무 매뉴얼을 직원들과 함께 하면서 숙박업소에 잘 녹여낼 그 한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숙박업소 대표님께서는 이 두 가지만 해놓으시면 숙박업소는 신경 끄셔도 됩니다. 골프 치러 다니셔도 돼요. 바로 이 책 숙박업 1분 경영이 여러분들 숙박 경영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께서 하루에 1분만 투자를 하셔도 숙박업소가 제대로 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확신을 합니다. 대형 서점이나 인터넷에서 구매하시면 쉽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책을 보시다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이메일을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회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제가 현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나름 여러 숙박업소를 컨설팅을 하다 보니까 운영 매뉴얼 작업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운영 매뉴얼 샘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댓글이나 이메일로 회신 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숙박업 1분 경영 많이 구매해 주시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저와 또 소통해 가면서 숙박업 경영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숙박업 1분 경영 저자 장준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